옛날 부산삼 했을 때는 나 그 상대 거점 들어가는 거기 문 두 개 있잖아. 거기서 상대편 쪽에 있는 데로 자리 먹고 때렸거든.
왼쪽 쪽 지금.
아. 아님
왼쪽에서 한번 해볼까?
왼쪽 한번 해볼까?
내가 좀 오른쪽으로 살짝 벌려놓고.
왼쪽 확인.
라인.
우리 라인은 왼쪽.
사이드 벌레는 거 바로 부조 달게요.
주방 가능?
주방미?
하나 줄게. 일단 라인 칠게 이거.
아, 라인 쳐. 나 버틸게, 나 버틸게.
라인 부조, 라인 부조 해놨어, 라인 부조 해놨어.
라인 반피.
한 번 더 가자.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얘 자리 안 좋다 얘네.
거점 갈 수 있어?
얘네 다 뭉쳐있다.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오케이, 못 가는 거 확인, 못 가는 거 확인.
뒤로.
내가 빠질게, 내가 빠질게.
아니, 은정아 자리 유지해봐.
겹칠 수 있어 벽.
오케이, 나이스.
피 관리할게, 피 관리할게.
에이.
이속 피고 오른쪽
나갈 준비.
자리야 부조.
감다. 어, 뭐야, 거점 간다.
나가야 돼 지금.
이거 가자, 이거 가자.
나가야 돼. 오케이.
다음 주방 때 가자. 기다려.
아.
나 패시 돌렸어, 돌렸어.
있어.
갈게.
브리 보조 안 돼. 브리 보조 안 돼.
그래, 물렸어, 그래, 물렸어.
브리. 풀렸다.
뒤에 돌진.
앞돌이야?
라인 부조, 라인 부조.
아, 주방 못 줘, 주방 못 줘. 라인필.
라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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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갈리.
차려,
어, 라인.
자리
차려 부조, 차려 부조.
됐어.
천천히. 브리 살릴게. 거리 벌려, 거리 벌려, 거리 벌려봐.
한번 가면서 해봐, 한번 가면서 해봐.
라인한테 빠따 안 맞아봐.
맞다, 안 맞아, 하긴.
저 비트 꼭 90.
우리 비트 차, 비트 차.
비트 3.
비트 차가 포커싱 해봐, 브리로.
오케이.
확인 확인. 92 92.
부자 말해줄 수 있어?
잠깐만, 디바 사이드에 있다. 고고고, 가능, 가능.
비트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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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내가 갈까?
피하죠. 나 왔어, 나 왔어.
내가 들어가 줄게.
고.
우리 가운데 뒤에, 가운데 뒤에.
아, 어, 나 같이 왔다.
어, 거쳐갔다, 거쳐갔다.
야타 반피 오른쪽에.
알겠.
포커싱 해봐요.
얘네 서울이야.
치는 중, 치는 중.
브리부터 보자, 브리부터 보자.
그래 부조 해놨어, 그래 부조 해놨어.
물리면 말해.
주방 받았다.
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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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그래, 그래, 그래.
야,
브리 살려.
켜줄게, 켜줄게, 켜줄게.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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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는 중.
브리 보는 중, 브리 보는 중.
아, 묶은 거, 묶은 거. 자리야. 자리야 돼?
부조 해놨어요.
라인 볼래, 라인 볼래?
앞돌이야?
라인 볼래, 라인 볼래?
뭐 소리가.
루시오 볼래, 루시오?
루시오 확인.
그래 보자, 그래 보자.
어, 브리 살릴게. 브리 원, 브리 원.
모려노.
수영 뒤에 아파, 수영 뒤에 아파.
야타 원.
확인, 확인.
디바 보자.
나이스.
손 아끼.
어, 잘 먹어.
아, 거점이 우리 게 아니구나.
상대 초월 빠졌고, 비트 빠졌고.
비트 빠지고 랠리 빠지고.
얘네 2층 가면은 여기 있다가 내려오는 거 쳐도 돼?
어, 하고 싶은 대로 해.
오케이, 나 폭가는.
얘네 호그가
원래 2층이긴 해요.
근데 우리 이미 보이겠다.
없는 편이라.
거점 갈게.
응.
망치에 온다.
나 한 번에 부리치는 거 조심.
이소콜 할게요. 이소콜 한번 할게요.
네.
이소콜 한번 지금 이소, 지금
나 브리 주방 줄 생각 다.
고 고고.
이소, 지금 이소.
그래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안 났어, 안 났어, 안 났어. 주방 없어, 주방 없어. 너 부조화야, 괜찮아.
버틸게, 버틸게, 버틸게.
비트 80.
라이티, 라이티.
어, 좋았다.
라인 우리 라인 없.
라인짜, 라인짜.
라인 라인 없음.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우리 비트 좀 비트 좀.
은정훈아, 먼저.
또 보자, 또 보자, 또 보자, 또 보자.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너무 멀어.
방벽 들면서 부조화 포커싱 하자. 어, 은수아.
아, 다
이거 비트 먼저, 이거 비트 먼저, 비트 먼저.
디바 쳐봐, 디바 쳐봐. 은정훈아, 디바 쳐줄 수 있어?
치고 있어, 치고 있어.
앞자리, 앞자리 갈게.
자리야 보자 해놨어, 자리야 보자 해놨어요.
나 앞자리 갈게.
진짜 풀렸고. 디바 보자로 바꿨어, 디바 보자.
랠리 올릴 수 있고 저희. 이속 가능 차량.
근데 어디 있어, 나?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야타 자리 원이에요. 아, 까비.
렐리오 나갈까?
이제 초월 먼저 할까요? 초월 먼저 할까요?
렐리오 나갈까?
디바 피일이야.
아, 초월했어, 초월했어.
초월 먼저, 초월 먼저, 초월 먼저.
벽 껴봐, 왼쪽 벽 낄게, 나 왼쪽 벽.
상대도 랠리.
앞에서 좀 빡셀 듯?
놔줄게.
주방 두 개 돼.
디바 여기. 디바 시프트 빠.
에너지 30이야 나.
초월 있고.
우리 수비공 겹치면 안 돼요.
네네, 초월 먼저, 초월 먼저.
네네. 선초할게요, 선초할게요.
뭐 하나?
누구 알려주세요. 저희 망쳐.
네.
온다 온다 얘네 들어온다.
라인 라인 쉐 라인.
나 뛴다, 이제 나 뛴다.
자리야.
아이고.
아, 이거 낙사, 이거 낙사 봐줘. 아이고.
안 없다.
나도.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나이스.
우리 비트 있어.
야타 오른쪽.
비트 비트 비트. 올리자 올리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까먹는데
브리 브리 나왔어.
보자.
까먹는데 그리고
브리 나왔어. 브리 나왔어.
우리 보자 해놨어요.
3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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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은 거 묶은 거.
브리 뒤에 있어 시연아.
어어. 여기
야타 여기 있는데.
어, 다행이다. 상대가 한 건가?
디바 부자 해놨다.
오. 계속 죽는 건데.
이동관 컷?
어.
디바 디바.
진짜 죽어.
어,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나이스.
와우.
낙사 안 당하고 레전드다, 근데.
뭐야.
그러니까 나
그니까 어떻게 안 당했어?
진짜.
낙사 두 번이나 안 당했어.
어떻게 안 당한 거야?
엉덩이 힘 꽉 짰네?
뭐 때문에 안 당?
아, 나 시프트 연사했어.
누가 밀어준 거야? <laughs>
시프트.
아니, 그냥, 예, 실수, 실수.
그냥 실수야?
그냥 둘밖에 없는데
와.
아, 일찍 끄는 것 같아.
죽었어.
본인 죽을까봐.
근데 내가 계속 라인한테 돌이켜 맞췄는데, 돌진할 때마다.
아, 내가 그때 계속 그 돌진 쐈거든? 끝날 때쯤에.
음.
그때 알아서 올라오던데.
어.
나이스 나이스.
간절함이 살렸네.
아, 간절하게 살렸어. 진짜 이거 내가 못한 건데.
아니 잘했어 잘했어.
근데 상대가 다 참 잘 걸었다, 근데.
보니까 나 포커싱 절대 안 한다.
나만 때려, 진짜.
나 그냥 나
라인 브리 같은데, 라인 브리?
근데
네, 맞아요.
대나대
현영아, 너 좀 치른 것 같더라.
나 그래서 존나 벽 돌아다니고 있어, 계속.
<laughs> 그니까.
이거 정석대로 할게.
어디로 벌릴 거야? 내가 오른쪽으로 벌려줄까? 너 왼쪽 먹을 거면?
오케이, 오케이. 나 왼쪽 먹어.
아, 라인 baiting 해야겠다.
윈스 왼쪽에 있다가 얘네 오른쪽 세게 밀러 오면 그거 한 번에 세게 치러 한 번 들어가도 너가?
나 꼬리 물어달래.
어, 오케이, 오케이.
주방대?
주방, 주방 줄래?
나 표식 돌렸어.
프리, 뒤에 돌이키 빠졌어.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야, 오른쪽 갈만한데? 야, 뒤에 다 페일이야?
우리 그냥 달렸어요.
괜찮아.
나 친다, 나 친다, 나 친다.
확인 확인 확인. 야 브리원 브리원 브리원.
뒤에 디바도 있어, 뒤에 디바도 있어.
라인 쳐줄까 라인 쳐줄까 라인 쳐줄까 우리 라인
라인
라인 치는 중, 라인 치는 중,
쳐줄까.
줘, 라인 줘.
라인 치는 중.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우리 현영이, 현영이.
안 죽어.
아, 나이스.
브리원. 나이스 너무 잘했다.
야타, 여기 숨었음, 여기 숨었음.
거점 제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가.
혼자 혼자 혼자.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땡.
앞에서 하자.
우리 없는 애도 없지?
네, 없어요.
다 했어, 다 했어.
다 있어요.
시연 나 한 번만 더.
어.
주방 두 개 되고 에너지 70. 천천히 줄게.
이거 하나?
라인 뭐야 이거.
라인 보자 해놨어요.
이거 들어오면 안 돼, 이거 들어오게 하면 안 돼.
뒤로 빼볼래?
우리 라인 피관리 안 된다.
어, 주방에 먹었다.
빼도 돼 빼도 돼 빼도 돼.
오케이. 나 버틸게, 시연아. 공 넣고.
어어, 좋아요.
점프까지 올 수 있나?
네, 망치 와요?
점오, 점오?
렐리 바로 킬게, 되면.
점프 점프.
어, 어. 바로 켜, 바로 켜.
아, 라인 무시하고.
어씨, 깜짝아.
아, 안 찬다.
다 넣었다.
안 찬다.
아, 씨발, 개오바야.
안 찬다.
쏘리, 쏘리.
오케이.
거점 시간 끌자.
상대가 잘했네.
망치 하나 빠지.
아, 아쉽다. 망치 끌 수 있었는데.
그니까 개까비.
너무 빨랐어.
그러니까.
응. 돌진 쓰고 써가지고.
폭 80. 폭 80 비트 있어요?
오른쪽 디바?
나 이제 왔어?
우리 힐 빠지?
어, 미안.
아니야.
주방 하나 빠져.
오른쪽 치러 갈래?
가능.
잠깐만, 나
우리 자리 피 관리만 하고 갈게.
우리 자리 케어 한 번만.
피관리 한 번만.
오른쪽 자리 먹을게. 준비된 말해.
어, 나 됐어, 됐어.
가능, 가능.
갈게, 갈게. 오른쪽 자리 갈게.
라인 부조 해놨어.
나 왔어, 나 들어왔어.
라인 부조 해놨어. 라인 부조 해놨어.
나 들어왔어, 나 들어왔어, 들어왔어.
라인 쉬는 중. 라인 반박 깼어?
예.
초월
어,
정밀
있어.
거점, 거점,
주방 줄게.
초월
초월 있어. 나 초월.
거점.
먼저, 초월 먼저.
나 버틸 수 있나?
아, 됐다, 제압이다.
공간.
우리 프리, 우리 프리.
들어와줘야 돼. 들어와줘야 돼. 아이고.
아, 올려줄 거겠다.
근데 됐다, 잠깐 가자.
좀 많이 뺐다. 뺄게, 살게요.
망치 빠를 것 같은데.
망치 있어, 망치 있어.
한해 랠리.
시안아 살래?
아, 나 못 살 것 같은데 위키.
쟤네 초월 랠리 빠졌고.
초월 랠리 자탄.
자탄, 초월 랠리 자탄.
아마 한 번만 쓸게, 앞에.
이거 하나 볼래?
아, 표시 못 돌렸다.
나 자탄을 먼저
오른쪽 한 번 더 갈게.
한 번 더 가능.
걸어줄까?
오른쪽, 그래 돼.
패시 돌렸어.
편한 대로 해도 돼. 어, 미안.
진짜
아, 씨, 바로 올려.
천천히 해보자. 망치 없으니까.
망치 하나 빠지고.
이거 오른쪽 올라와 있을 수 있나, 지금? 약간 페이크식으로
아,
네, 가능 가능.
그냥 여기 올라와 있자. 시간 많으니까.
상대 폭 있어, 님들. 상대 폭 있어요, 폭.
정면 갈까? 정면 돌릴까? 정면 돌릴까, 지금?
빠르게 가도 되지.
한번 돌릴게.
라인 부조 라인 부조.
어, 나 던졌다. 아, 미안. 아, 씨발.
와, 터졌다. 우리 터치해야 돼.
막턴이야?
우리 터치봐야 돼.
터치가 두 번째 가능?
야, 오른쪽 야타.
아, 나 못 가. 와.
근데 바로 터질 듯?
어우, 씨.
아, 이번 판 내가 너무 말렸는데. 우리
괜찮아 괜찮아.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앞에 야타 던지는데, 계속? 그렇겠다.
아니야? 아, 힐 들어왔어요. 나이스, 나이스.
우리 어떻게 살지?
조졌다.
근데 하면 돼. 근데 하면 돼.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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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니 먼저, 디바니 먼저.
아, 나 못 올랐다.
메카짜 메카짜. 총하나 원.
나이스.
한번 주방 줄게.
아, 씨발!
어.
아니.
까비, 까비.
까비.
개 깜짝 놀랐네, 씨.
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아쉽다. 우리 수백을 믿고 그냥 저 가만히 있었는데.
아, 이거 그냥 안 아끼, 아, 전판에는 아끼고, 아씨, 안 아끼고 그냥. 안 아끼는 게 맞는 것 같아.
템포 살짝 말리면 약간 우리 궁 쓰면서 그냥 차라리 먼저 가도 돼.
응.
얘네가 먼저 방금 계속 뭐 했으니까 우리가
오케이, 오케이.
네.
들어가기 좀 빡세니까 아니면 먼저 먼저 우리가 해도 돼.
아,
유리할 때.
낙사 가지 말게요.
오케이.
뭔 오케이야.
이거 자리 없는 먹어요.
왜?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지 임마.
자신.
은서 어디로 갈 거야? 오른쪽으로 갈게 나 일단.
오른쪽 가자.
네.
상대도 낙사 절대 안 오고. 주방대
주방 하나 줘.
오른쪽으로만.
나 표정 돌렸어.
나랑 악 걸려놨다. 부자 풀어줄게.
디바 각 걸린 거 부좋아.
자리야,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주방 하나 줘.
디바 디바 디바.
라인 혼자, 라인 혼자.
우리 야타 갈렸어, 야타 갈렸어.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앞에 당겨주자 밀어주자. 이거 자리야 자리야. 왼쪽 왼쪽 밀어 왼쪽.
자리야, 가능, 방 안에?
아, 가능 가능 가능.
테라 가능.
돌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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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뒤에 라인 간다.
라인 부좋아 해놨어.
방에 야타 있는데?
어 미안. 아
야타워 야타워 야타워.
라인, 라인 때려, 라인 때려. 라인 피해, 은사 뒤에.
나이스.
나이스.
루시원, 루시원.
와.
잡았어요.
와 이거 시연이가 존나 잘한 거.
와, 나 진짜 잘 살았는데?
어.
나이스 시연이.
<laughs>
어 존나 힘들어.
입막 세게 해볼까?
개 잘한 거 같은데 방금.
우와.
이거 입구막 하자고?
응.
아니면 그냥 거점에 있다가 이속 키고 다이브 하자 얘네.
어 야타 얘네 잠깐만 얘네 잠깐만 얘네 잠깐만.
오케이, 정면, 정면, 정면.
아, 무리하게 안 막아도 돼.
많이 떨궜는데?
뭐야, 나이스.
다
너무 잘 떨었다.
야타 부좋아 야타 부좋아.
나이스.
나이스.
떨궜어, 다 떨궜어.
나이스.
어 야타 부좋아 부좋아.
야타, 야타.
아, 이거 류식해.
레전드. 루시 부좋아.
아니, 이게 왜 아니야?
야, 근데 낙사가 없어.
이런 씨발.
우리 한 명이 던지고 그렇지.
형아, 살짝, 살짝.
하나.
초월 있어요.
뭘 던져, 이씨.
중앙 8초.
아, 화강 두 명?
입막 안 할게.
여기서 이속 키고 먼저 가자.
하게, 하게. 저 가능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잖아.
우리 부조화 되면 걸고 가자.
혹시 아니었어.
네.
안 되면 그냥 가고.
어어어.
보자. 나방 하나 뺐고. 나 돼, 나 돼.
아이고 씨.
맥트 가네.
먼저 가자 그냥 지금.
가능, 가능.
이속, 이속, 이속.
부좋아 잠시만. 어어.
가자 가자 가자.
뭐 누웠는데?
얘네 라인 갈렸어 라인 갈렸어
라인 때려, 라인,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라인, 라인,
라인 갈렸어.
부좋아 라인 계속 부좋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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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라인,
라인 하루
라인 필 라인 필
세게, 라인, 세게.
종일 부좋아 하루 종일 부좋아 하루 종일 부좋아.
라인 필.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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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오른쪽 야타.
라인 거야 다.
우리 자리야?
에, 뒤에 디바 있을 텐데.
아씨 정신없다. 뒤로 못 넣겠네.
나이스.
아 저기 있다. 밑에 부좋아.
아, 씨발, 그거 안 맞네.
폭가능.
이번에 입구막 할까? 루시만 정면 있다가.
이거 궁 다 써서 투자하죠?
어어.
어떤?
초월 먹고 해도 돼요 지금.
시간아 그냥 이거 얘네 밀고 들어올 때 그냥 철 켜버려 그냥 하나 걸고.
다시 정면 갈 수도.
체크만 할게.
꽝 막을 거야. 나
입막 할게, 입막 할게.
방막, 방막.
오른쪽에 붙여. 나 꽝 막을 거야. 말했어.
이거 하나?
우리
꽝 막을 거야. 말할 거야. 해야 돼. 나이스.
아 못 걸었다 부좋아.
야타 없어. 야타 없어. 얘네 야타 없어. 망치 조심.
뛰었어, 뛰었어, 뛰었어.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나이스.
우리 살려야 돼.
브리 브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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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바.
하나 하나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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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포커시 포커시.
궁금한?
디바 볼까, 디바 볼까, 디바 볼까, 디바 볼까.
궁금한?
송환할게, 송환할게, 송환.
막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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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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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잡아야겠다.
때려.
어, 뭐야 이거.
야 뒤에 왔다 뒤에 왔다 야 뛰었어.
어 뭐야?
야타 필, 야타 필.
야 자탄 어디가?
어디 잠깐 씨발 어디 갔어?
<laughs>
아니 잠깐 저기 갔.
나이스.
아니 이런. 자탄 아래다 묶었는데?
나이스인데? 나이스.
나이스.
오, 다행이다.
나이스.
이야.
아.
아, 얼마 만에 이기냐, 씨발.
나이스.
연습해야겠다. 아, 나이스.
나이스, 요.
개버스 타는데? <laughs>
아우, 라인이 앞에 템포를 다 먹으니까. 하네.
뭐야, 버스충.
뭐야? 이거 잘 켜졌어, 형.
맞아. 원래 본 거야.
아니네. 이거 아닌데?
<laughs>
이거 나 자탄 이상한 데 날렸네.
아, 이것 좀 말렸는데 팀이 돼.
뭐 하셔요?
<laughs>
어, 뭐야, 낙사.